제가 초등학교에 물건을 내리러 왔는데 여기 길목이 하나입니다. 근데 저 포크레인이 막고 있고 애매해요. 지금 뒤에 덤프트럭까지 있어요, 지금. 예, 지금 뒤에 덤프트럭까지 대기하고 있어가지고 진퇴양난입니다. 진퇴양난. 아, 이거 물건 내리려면 한참 걸릴 것 같은데 느낌이. 제가 싣고 온 화물이 철판 절곡물이에요. 철판 절곡물이라서 다 일일이 손으로 내려야 되거든요.
생카고 2년 동안 개고생 호루 장착을 결심했다. 청년용달이 믿고 사용하는 전국 지점을 갖춘 프로호루. 강력한 용접으로 꼼꼼하게 시공. 전국의 설치 지점 및 AS 가능. 청룡이가 믿고 사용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죠.
그나마 다행인 거는 아침에 지금 이게 7시 착인데 여기 담당자가 교육받고 있어요. 그래가지고 뭐 한 7시 반이면 나올 것 같은데 그나마 일찍 내리니까 다행이죠. 만약에 이거를 뭐 8시 정도에만 내린다고 하면은 뭐 9시 훌쩍 넘어버리잖아요. 아, 빨리 비켜줘야 되는데 여기 뭐 들어갈 길이 없는데. 그나마 이거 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.